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오므로 졸며 잘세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누어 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더라 하였느니라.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어제 이어서 주님께서 마지막 종말에 관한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십니다. 이 이야기는 오해가 많고 해석하기가 그리 쉬운 비유는 아닙니다. 생각보다 많은 해석들과 또 다양한 접근들이 있는 것을 여러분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일단 여기 나와 있는 열 처녀는 신부들이 아닙니다. 이 이야기 열 처녀는 어쩌면 신부들의 친구일 수도 있고 혹은 신랑과 관계된 어떤 처녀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결혼식에 초대를 받아서 신랑의 일행이 오는 것을 준비하고 있었던, 마중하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 당시 유대 지방의 혼인잔치라고 하는 것은 우리와는 사뭇 다르게 신랑 집에서 일주일간 잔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들어가고 문이 닫혔다라고 하는 것은 그 잔치가 시작되었다는 걸 얘기하기 때문에 지금 이 잔치가 시작되기 전에 신랑이 먼저 자신의 일행이, 신랑의 일행이 신부의 집에 가서 신부를 데려오는 그러한 약간의 짧은 잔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부 집에서는 신랑을 맞이해서 내 딸을 이제 신랑의 준비한 집으로 보내기 위해서 보내기 전에 신부의 부모가 신랑을 위해서 그리고 일행을 위해서 짧게 식사를 준비하고, 그리고 이제 밤 시간이 되면 그 밤 시간에 횃불을 들고 신랑 일행이 자기 집으로 돌아와서 그 일행이 돌아오는 가운데 오늘 본문에 있는 이야기가 사실은 그 시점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신부가 아니, 아니다는 것. 또 하나는 이 신랑이 신부 집에 가서 신부를 데려오는 그 시점이 언제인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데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부의 어머니 아버지가 딸이 좀 집에 더 오래 있게 하기 위해서 잔치를 더 크게 베풀거나 또는 다른 시간을 보내거나 한다면 뭐 새벽 한 시가 될 수도 있고 두 시가 될 수도 있고 세 시가 될 수도 있는 것이 그 당시에 유대 지방의 풍습이었습니다. 일단 그러면 이제 다시 이 열처녀로 돌아와서 다섯 명은 등만 가지고 있었고 다른 다섯 명은 등과 기름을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서 보통 많은 해석들이 이 기름은 성령이다. 아, 거기까지 해석하는 것은 조금 나, 너무 나간 해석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 해석이 틀렸다 옳다를 떠나서 일단 여기서 다섯 명인 등만 준비를 했는데 우리가 보통 알듯이 과거의 등이라는 것이 기름으로 심지가 이렇게 올라오면 그 심지를 태워서 불을 밝히는 그런 등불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등만 가져온 사람은 거기에 들어있는 기름이 다 떨어지면 사실은 그 불은 꺼져 버리는 셈입니다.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오늘 여기에 다 졸면서 자고 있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신랑이 더디옴으로 새벽 몇 시가 됐는지 밤 몇 시가 됐는지 아무 이야기는 없지만 더디옴으로 다 졸면서 잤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슬기로운 다섯 처녀도 잤습니다. 어리석은 다섯 처녀도 잤습니다. 그렇지만 밤중에 소리가 나서 신랑이 온다라고 하는, 일행이 온다라고 하는 저기서 횃불이 이렇게 보일 거 아닙니까? 예를 들면 동네를 저 멀리서부터 횃불이 많이 보이면 신랑이 오는 것을 아니까 아마도 그것을 알려준 사람이 신랑이 온다라고 얘기를 하자 오늘 드디어 다 일어났습니다. 다 일어나서 이제 등을 준비를 하는 시간이 되어서 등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미련한 자들의 그 등불은 불을 계속 밝히고 있었다가 그 시점이 되자 꺼져가기 시작을 했고 그름이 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슬기로운 다섯 처녀의 등도 꺼져가고 그름이 나서 심지가 타들어갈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되었는데 그 소리를 듣자마자 그들은 심지를 다시 정리하고 기름을 다시 보충을 해서 불을 환하게 밝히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미련한 자들이 우리에게도 좀 기름을 나눠달라 라고 얘기할 때에 우리도 없으니 너는 동네에 가서 기름을 준비하고 와라. 그때 바로 신랑이 와서 문이 닫히고 그리고 나서 이야기는 오늘 굉장히 심각하게 끝을 맺습니다. 오늘 여기 한번 보십시오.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이 비유의 마지막은 다 심각합니다. 일단 이 결론부터 한번 우리가 봅니다. 이십사 장 오십일 절 한번 보십시오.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십이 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그리고 이십오 장 다시 가서 삼십 절 미리 봅니다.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그리고 이십오 장 사십육 절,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오늘 각 비유의 결론은 사뭇 심각하게 끝을 맺습니다. 다시 말하면 더 이상 기회가 없다. 그러면 주님께서 이 기회가 있는 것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걸까? 그럼 도대체 기름을 준비했다는 게 뭘까? 등만 가지고 있는 것은 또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여기서 지금 열 사람은 다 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감안한다면 열 명은 아마도 신랑이 오는 것을 알고 있었던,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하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열 명 다. 이제 이건 해석에 들어갑니다. 열 명 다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하고 등불을 들고 있는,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나는 그리스도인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고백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다섯은 신랑이 얘기를 해줬던, 혹은 그 신랑의 잔치를 준비하는 주인이나 혹은 전체 연회장이 얘기를 해줬던 신랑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 여분의 기름을 준비해라 라고 말해 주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그 말을 안 들었습니다. 그 준비를 안 했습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그 말을 듣고 준비를 해왔습니다. 지금 어디서 차이가 나는가 하면 내가 입술로 고백하고 내가 교인이라고 혹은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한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말을 듣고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그 말씀을 내가 듣고 그대로 실천하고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자기 생각대로 했습니다. 말을 들었지만 자기 기준에 따라서 뭐 이 정도면 됐지, 뭐 내가 이 정도면 충분하다라고 자기 기준에 의해서 등을 준비했고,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말한 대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하면 이런 뜻이 될 것입니다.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말은 그리스도인이지만 삶은 자기 삶대로 살아갑니다. 예수님 오신다 해도 뭐 그게 큰 문제가 아닙니다. 대수롭지가 않습니다. 그냥 자기 스타일대로 자기 패턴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물론 다 졸았습니다. 다 잠을 잤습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가운데 그렇게 지쳐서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사람들은 평소에 말을 듣고 준비는 한 사람들입니다. 결국 어디에서 판가름이 났는가 하면 지금 주님께서 계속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장에서도 말씀하시기를 내가 온다. 깨어있어라. 너희 자신을 돌아보고 내가 올 때에 갑작스러운 사건이 되지 않도록 너희는 그 즈음을 짐작하고 깨어있어라. 우리 주님 계속 이십사 장에서도 말씀하시고 사건으로 말씀하시고 비유로 말씀하시고 또 강조하시고 맨 마지막에는 심각한 결론까지 맺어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심각하게 말씀하신 비유들이 없습니다. 다른 비유들은 다 열린 내용으로 되어 있지만 이십사 장과 오 장의 비유들은 닫힌 비유로 되어 있습니다. 결론이 다 닫혀 있습니다. 문이 닫혔다. 더 이상 기회가 없다. 영벌에 처한다. 이런 무서운 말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들 앞에는 주님께서 기회를 계속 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들이 강조합니다. 내가 너희들의 기회를 준다. 깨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시간을 따라서 너희들의 양식을 나눠줘야 된다. 너희들 할 일을 해야 된다. 이 모든 비유의 초점이 각각 다 다른 각도에서 주님의 오심에 초점을 맞추어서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오늘 이십오 장은 그 중에서 너희들이 평소에 어떤 삶으로 내 말을 듣고 있느냐.
너희가 내 말을 듣고 그 말을 따라서 준비를 했다면 너희는 갑작스러울지라도 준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들어온다. 그리고 그날에 들어간다. 그러나 준비를 안 하고 있으면 내 말에 신경 안 쓴 거다. 바꿔 얘기하면 평소의 삶 가운데서 주님의 말씀에 신경을 안 썼기 때문에 재림에도 신경을 안 썼다는 뜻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우리가 신경 쓴다는 것은 거기에는 다양한 종류의 주의 말씀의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거룩에 대한 메시지도 있고, 결혼 생활에 대한 메시지도 있고, 자녀를 기르는 메시지도 있고, 교회의 메시지도 있고, 교회 안에서 어떤 봉사를 해야 되는 메시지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거기에는 가장 핵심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주님의 재림에 대한 메시지도 있습니다. 주님께 마음을 두고 신경을 쓴다는 것은 주님의 모든 말씀에 신경을 쓴다는 뜻입니다. 이건 신경 쓰고 저건 신경 쓰지 않는다. 이거는 주님의 사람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선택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주님의 사람이 아닐 가능성이 많습니다. 내가 주님을 존경하는데 이 말씀은 존경하고 저 말씀은 존경하지 않고, 내가 주님을 예배하는데 주님이 하신 이 말씀은 소중히 여기고 저 말씀은 소중히 여기지 않고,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내 구주로 고백한다면 모든 말씀이 다 소중합니다. 들을 수 있어야 되고, 들은 것을 가슴에 새길 수 있어야 되고, 새긴 것을 삶으로 실천하려고 애쓰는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지금 제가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우리가 완벽하게 순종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 아닙니다. 오늘 여기도 나와 있지 않습니까? 다 졸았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다 잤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완벽하지 않습니다. 기다렸다가 지칠 수 있습니다. 때로는 힘들어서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핵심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그래도 다 주님 말씀에 전체에 귀를 기울이고 있고 그 전체를 어떻게든 받으려고, 그걸 살려고 애쓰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이 슬기롭다라고 나옵니다.
겉모양만 봐서는 지혜로움과 어리석음을 판단하지 못합니다. 정말 그 마음, 말씀을 받고 기름을 준비한 사람이 진짜 슬기로운 사람이고 그 사람이 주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자신의 삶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주님이 문 밖에 계셔서 이제 곧 오신다면 나는 어떤 사람일까? 주님의 모든 말씀을 다 생각하고, 아, 내가 이대로 못 살았구나. 내가 이 부분은 너무 못 살고 있는 건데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 부분은 내가 이 부분은 그래도 좀 지키려고 애를 써서 조금 되고 있지만 여전히 턱없이 부족하다. 주님, 제가 좀 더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주님의 기준에 보면 잘하고 있다는 것도 턱없이 부족하고 못하고 있는 것은 더더군다나 말도 안 되는 수준이에요. 우리가 주님의 그 내용에 비하면 다 부족하지만 그 모든 말씀들을 전체를 보면서 아, 내가 일부터 십까지의 모든 내용 가운데 주님의 이 말씀을 내가 사랑하고 따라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진 자들, 그렇게 가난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은혜와 도움을 구하는 자들, 그 사람이 슬기로운 다섯 처녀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기도하며 그렇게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기 마음대로 등만 준비했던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잔치에 들어가지 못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모른다라고 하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얼마나 불행한 일인지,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이런 일이 우리 가운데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주님은 경고해 주셨습니다. 교회 다니는 많은 사람들이 어리석은 다섯 처녀처럼 그리스도인이라고 스스로 믿고 있지만 정작 주님은 나 너 모른다라고 평가를 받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반면에 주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사람, 안 되지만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주님의 도움을 구하며 기다리는 사람, 주님의 재림에 초점도 맞추고 그리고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 그 사람을 주님은 슬기로운 사람이라고 말씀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주님의 모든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특별히 주님의 다시 오시겠다는 말씀에도 귀를 기울이며 우리의 삶을 주님께 초점을 맞추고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너무나도 턱없이 부족한 인생들이지만 주님의 은혜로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도우심으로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일으켜주시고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걸어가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되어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주님의 은혜와 도움을 구하며 애쓰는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종들 위해와 주임제 히스교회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